어, 조직위원회 어, 조직위원장 노상일입니다. 네, 이상덕 어, 동포청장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어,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성공을 위해서 어, 아틀란타의 유력 경제인분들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자리 어, 만들어주셔서 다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어, 그 아까 이상덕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어, 저희는 그 미주 한인 비즈니스 대회란 이름으로 어, 작년부터 일 년 이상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십이월에 어, 중국으로 갈 대회가 어, 캔슬이 되면서 저희 미주 한인 비즈니스 대회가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로 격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한 일 년 이상 준비해온 과정, 그리고 어, 이 대회가 어떤 대회며 어떤 프로그램이 있고 어떤 거를 지향을 하느냐에 대해서 잠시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이죠. 예, 어, 이십일 차 비즈니스 대회도 아틀란, 어, 애나하임에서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서 열렸고요. 다시 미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왜 미국으로 왔느냐? 어, 미국의 시장 규모는 뭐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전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그리고 또 구매력도 어, 한국의 가계 지출이 어, 다섯 배, 그리고 인구는 한국의 육 점 사 배, 이거를 곱하면 한 삼십 배 이상의 어, 한국보다 경제력을, 큰 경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기업들은 글로벌로 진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 반드시 통과해야 할 곳이 미국입니다. 그리고 이 미국에는 어, 자유민주주의 어, 어, 시장이기 때문에 비즈니스에 대해서 되게 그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중국을 가셔서 어, 실패한 많은 기업들이 어, 제도적으로 어려웠는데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틀란타 지역에 많은 한국 기업들이 와서 성공적으로 비즈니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것이 이 아틀란타 지역에서 또 대회를 하는 큰 상징적인 이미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한국 웨이브, 어, K-팝, 어, K-드라마, K-푸드, 어, K-뷰티, 어, 미국의 선풍적인 인기인데요. 이런 어, 분위기를 타서 저희가 한국의 기업들이 미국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비즈니스, 어, 미주 한인 비즈니스 대회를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시 격상이 돼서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가 된 거고요. 어, 그리고 이곳에는 이 대회를 준비하는 저희 미국, 어, 경제 네트워크, 미주 한인 상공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일 년 넘게 준비를 하고 어, 있었습니다. 그 준비하는 목적은 많은 분들이 어, 많은 기업들이 어, 참여를 하는데 그 기업들이 왔을 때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어, 이루어내야 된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안전하고 건강하게 오셨다가 행사를 잘 마치고 돌아가는데 우리들이 열심히 준비를 해, 어, 해야 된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어, 준비를 하고 있었고, 작년 사월 십칠일부터 어, 아니, 아니죠. 그 작년에 오월 십칠일 날 저희가 발대식을 어, 이곳 어, 게스트하우스 센터에서 어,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그 이후로 많은 준비를 해왔고요. 어, 발대식을 하면서 어, 한국에 있는 어, 정치인분들, 그리고 중소기업 중앙회, 어, 그리고 현재 여기에 계신 어, 상원의원님들 많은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상덕 제이 대 어, 동구청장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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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 되시자마자 저희들이 한국에 날아가서 대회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지원을 어, 부탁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또한 여기 브라이언 캠프라는 그 주지사, 여기 조지아 주, 주지사가 어, 적극적인 후원을 약속을 하셨고요. 어, 주미 대사관 어, 조현동 대사님께서 또 후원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에서도 적극적인 대회를 어, 후원을 하고 계십니다. 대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행사는 행사명은 제이십삼 차 어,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입니다. 행사 일시는 어, 사월 십칠일, 올해 사월 십칠일부터 이십 일간, 사 일간이고요. 행사 장소는 이곳 애틀란타 게스트 사우스 컨벤션 센터입니다. 그리고 참가 규모는 어, 이상덕 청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삼천여 명의 비즈니스, 전 세계에서 오는 한상 비즈니스맨들, 그리고 지역 로컬 참가자 어, 해서 한 만 명 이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슬로건은 어, 말씀하셨듯이 한상 경제권으로의 도약입니다. 어, 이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어, 기업 전시, 그다음에 기업 그 전시에서 오는 기업들이 원어 매칭을 통해서 어, 거래를 성사시키는 그런 것도 있지만 어, 다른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공식 행사로는 개회식, 환영 만찬, 폐회식, 오찬, 그리고 어, 벤, 스타트업 피칭 컨테스트에서 선발된 어, 회사들의 시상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어, 회의가 있습니다. 이 회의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오는 한인 비즈니스맨들의 네트워크를 어, 형성을 하고 어, 또 거기서 나오는 어, insight를 서로 배울 수 있는 어, 자리가 마련이 됩니다. 운영위원회가 있고요. 어, 경제단체 총회, 리, Leading CEO 총회, 어, 와이비엘의 총회, 어, 여러 가지 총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양한 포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지투지, Government Government 포럼입니다. 한국에서 많은 지자체 장님들이 오십니다. 어, 도지사님, 시장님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쪽에 있는 각 주의 어, 경제개발국 또는 어, 주지사님 어, 들하고 만날 수 있는, 그래서 상호 협조를 할 수 있는 포럼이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usiness to Government 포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 어, 그 비투비만이 아니라 정부 조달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 서, 서로 어, 정보를 공유하고 어, 의논할 수 있는 그런 비투지 포럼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industry별 조찬 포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전시를 간다 그러면은 어, 한국에서 지금 현재 한 사백 개 기업들이 참여하기로 어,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숫자는 우리 이상덕 청장님께서 정말 어, 많은 곳을 다니시면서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갈수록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컨벤션 센터가 모자랄 수도 있는 상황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기업들이 오면 어, 그런 기업들이 맨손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one-on-one 비즈니스 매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저희가 목표하기로는 온 기업이 다섯 번에서 열 번 사이에 비즈니스 매칭.